자, 일 강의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Dear Mister Smith, last October first, 지난 시월 일 일 날 I bought a sofa from your website. 제가 당신의 웹사이트로부터 소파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요, 육백오십 달러를 지불을 했습니다. 제 신용카드로요. 그리고 it was delivered. 그것이 delivered, 대, 배달이 되어졌습니다. 시월 십 일에요. 삼 번 Unfortunately, 불행히도 당신네 제품이 has not performed well, 잘 기능을 하지를 않습니다. One of the legs, 그 다리들 중에 하나가 broke off, 부러졌습니다. 시월 삼십 일에. 여러분, 여기 보시면 one of 복수명사 썼죠? 그래서 leg에 이렇게 s가 붙은 거고요. 오 번 The sofa, 그 소파는 is unsteady, 그 불안정하고요. And rocks, 동사 병렬이죠. is가 일 번, rocks가 이 번, 흔들립니다. While, 뭐뭐 하는 동안 접속사. 자, 뭐 하는 동안이요? I sit on it, 내가 거기에 앉아 있는 동안 불안정하고 흔들립니다. So, 그래서 it is not comfortable, 그것이 comfortable, 안락하지 않고요. Or 또는 relaxing, 편하지도 않습니다. I have not used this sofa. 내가 이 소파를 사용을 안 했어요. In a way, 방식으로요. 자, 어떤 방식이요? That would cause any damage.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 앞에 있는 way 받아주는 거죠. That would cause, 일으킬 수 있는 어떠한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러한 방식으로 제가 이 소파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칠 번 I filed a report about this problem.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file a report 했습니다. 아, 신고하다라는 뜻입니다. On the customer service page of your website. 당신의 웹사이트의 고객 서비스 페이지에다가 이 문제에 대해서 신고를 했습니다. 십일월 오 일과 칠 일에 신고를 했대요. 하지만 no one has written back. 답변을 한 사람이 no one, 아무도 없었습니다. 팔 번 To resolve this, the problem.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여러분, 제가 뭐뭐 하기 위하여라고 쓰면 요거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을 쓴 겁니다. 뭐뭐 하기 위하여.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I would like your company to pick up this sofa with no charge. 나는 would, 아, would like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가 to부정사 하기를 원하다. 니네 회사가 to pick up this sofa, 이 소파를 수거하기, 수거해 가기를 원해. With no charge, 무료로요. 어, 여기서 charge, charge가 원래 요금, 뭐 이렇게 부과된 요금 이런 거를 charge라고 하죠. And 그리고 refund, 환불해줘 육백오십 달러. 근데 어떤 육백오십 달러요? I paid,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that 빠지고 paid 뒤에서 목적어 빠졌겠죠? 내가 지불했던 그 육백오십 달러 환불해줘.
그래서 병렬 구조로 일 번, 그 다음에 여기 이 번 이렇게 들어가겠죠. 너희 회사가 이 소파를 무료로 수거해 가고 그 다음에 내가 지불했던 육백오십 달러를 환불해 주기를 원해. 요게 이 아저씨가 하고 싶은 얘기인 것 같고요. I have enclosed. 내가 동봉했어. Copies of my record. 나의 기록의 사본을 동봉했어. Including 포함해서요. My receipt. 나의 영수증, delivery invoice, 납품 송장, and photos of the broken sofa. 그 부서진 소파의 사진, 이러한 것들을 포함해서 나의 기록의 사본을 enclosed, 동봉했어. I look forward to, 내가 뭐뭐 하기를 기다릴게. Look forward to 할 때 to는 전치사 to입니다. Your reply and a resolution to my problem. 당신의 답변과 나의 문제에 대한 해결, 그것을 기다릴게. I will wait until December twelfth. 내가 십이월 십이 일까지 기다릴 거다. Before I contact the cons- uh, Consumer Protection Office to get help. 도움을 얻기 위하여 소비자 보호원에 contact, 연락하기 전인 바로 그 십이월 십이 일까지 내가 wait, 기다릴 거야. 그러니까 너네가 빨리 해결 안 해주면 나 소비자 보호원에 연락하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지금 팔 번부터 보시면요. 이 팔 번 문장이 핵심이긴 한데 지금 내가 구매한 소파가 고장이 났으니까 부, 그러니까 부서졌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환불 처리를 빨리 해달라는 얘기죠. 사실 얘네가요. customer service에서 이게 답변을 했으면은 괜찮았을 수도 있는데 이게 답변을 아무도 안 하니까 이제 화가 나신 거죠. 그래서 아예 환불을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삼 번. 부서진 소파에 수거 및 환불을 요구하려고. 예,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